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네, 귀마 대 귀마대국 더 볼게요. 같이 찾기 확보해보고 그냥 나가버리니까, 기권해버리니까 귀마 나가서 변형포지 넣어보겠습니다. 일단 뭐 면포해보고 상이 나와서 병 달라고 하면 중앙으로 당기는 포지 넣어볼게요. 이 차가 이렇게 나오셨네요. 올려가지고 일단 상이 나갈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할게요. 이 차가 나와서 이쪽으로 공격하려고 하시는 것 같다. 이렇게 가면 그냥 합병하면 되죠. 뭐 이렇게 오면은 일단은 이렇게 열고요. 지켜주고 상이 나가겠습니다. 여기 먹겠다고 보니까 이렇게 올려가지고 상이 진출해주고 왔다가 다시 갔네요. 차가 나가서 지켜줘도 되고 이렇게 뭐 열어서 죽이는 거 별로 같고요. 뭐 차가 이렇게 나가서 한번 지켜볼까요? 밀면은 여기를 잡을게요. 먼저 옆으로 한 칸 들어서면 또 뭐 밀어서 죽이든가 뭐 일 올리든가 이러니까 여기 일단 갑시다. 이렇게 가죠. 쫓으면 되니까 찾기를 먼저 열면은 포를 넘겨도 되겠고 뭐 찾기를 열더라도 일단은 차를 먼저 쫓아야 되겠죠. 포를 먼저 넘깁시다. 밀면은 그냥 차 뽑으면 되니까 차로 차를 걸겠다 이런 게 있으니까 요렇게 둘게요. 중앙으로 모아가지고 차가 면줄도 못 잡게끔 하고 상으로 여기 치는 수, 양득수도 한번 보고, 아니요, 정형을 둬도 되죠. 후수는 본인 선택입니다. 선수는 정형을 두는 게 정석이고요. 귀마 대 귀마대국에서요. 원악마대국에서는 선수면은 변형을 둬도 됩니다. 그것도 본인 선택이고. 차가 일단 지켜준다는 건데 상으로 치고 먹었을 때 차가 먹고 먹으면 포로 치고 이렇게 둬도 되죠. 일단 여기를 먼저 한번 밀어보죠. 그래도 칠 수 있는데 이게 일단 먼저 당깁시다. 나중에 긴상 뜨는 게 좀 있어가지고 치고 나면 긴상 떴을 때가 좀 불편할 것 같거든요. 그거를 좀 생각을 해야 돼가지고 때리고 상으로 때리고 먹으면 포로 쳤을 때 차로 먹고 긴상 면포 거는 수가 좀 있어가지고 그걸 좀 생각을 해야죠. 이걸 이렇게 올려놓던가 뭔가 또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상 뜨는 수를 일단 방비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당기면 귀상 나서 걸리니까 올릴게요. 차가 만약에 달라오면 그때 쳐도 되니까 일단 올려놓겠습니다. 스피드하게 둬야 되는데 이거 상대가 너무 잘 두시는데 꼼꼼하게 포를 나중에 넘기겠다 이런 게 좀 있네요. 여기를 먼저 한번 잡아볼게요. 이 밀면 어떻게 되지? 밀면 포 먹고 죽어버리나? 일단은 이 포를 먼저 걸게요. 그 다음 밀자. 포장에서 못 뜨거든요. 또 걸고 차가 못 뜨죠. 때려 죽어야 되거든요. 포장물이라서 차가 못 뜹니다. 죽었죠. 포 때려 죽어야 됩니다. 내 차 잡으려고 하다가 본인 차가 죽은 것 같거든요. 여기 차길이니까 차가 포를 치고 죽어야 됩니다. 그냥 포가 먹고 장구 부르면 되죠.
포장군이고 일단 때려 먹으면 들어서면서 또 외통수 보러 가야죠. 또 외통수에 얘가 가자. 일단 장구통이니까 살을 받으면 이제 포 달라고 가려고 하는 거죠. 못 넘어가니까 괴롭혀야죠. 그죠? 포 달라고 하고, 포 달라고 하면 포를 넘기나요? 일단은 달라고 빨리 못 넘기게끔 일단은 먼저 해야 됩니다. 달라고 하고, 이 포를 넘기면 일단 장구부터 불러놓고 생각하죠. 아니면 상을 달라고 하든가. 장구 부르면 공 내려가서 안구되니까 포 넘기면 그냥 상 달라고 할게요. 그게 낫겠다. 이제 포가 넘어가면은 졸 찌르는 거죠. 이 포를 움직이면 그냥 이게 찌르니까 바닥 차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초 남았습니다.
그래 나중에 열어가지고 여기 가가지고 상 달라고 하고, 그래야지 밀 수가 있으니까. 여기 들어서는 게 좋네요. 바로 외통이니까. 여는 것보다 열면은 상이나 마로 막으니까 이렇게 보는 게 좋네요. 요렇게 와가지고 여기 장구통이네. 병도 있어가지고 지금 못 막을 것 같거든요. 이게 따라 두시면 되는데 이게 공을 돌리시겠다 이런 얘기 같네요. 공을 돌리면 별게 없나? 차가 빠지면 공을 이렇게 돌리겠다는 거네요. 이러면 좀 얘기가 달라지는데. 장구를 부르면 청구한다는 얘기네요. 외통 같았는데 외통이 안 되네. 일단 상부터 먹어볼게요. 공을 돌리면 병을 밉시다. 밀고 들어갈게요. 밀고. 일단 장군이죠. 또 포 달라고 하고 차를 냈으니까. 열면 나중에 상으로 때릴 수 있으니까 차가 이렇게 들어설게요. 양차가 나가야죠. 상보다 차가 빠르니까. 이러고 포를 달라고 하죠. 면포를 달라고 하고. 포를 이렇게 받으면 마가 뜨는 것도 둘 수 있으니까 이제 차가 줄로 들이댈 수도 있고요. 상이 나가면 상이 이제 뜬다 이런 얘기인데, 상이 그냥 나갈게요. 먹지 말고 계속 포를 겨냥합시다. 면포를 겨냥해주고 먹으면 끝나거든요. 마가 차를 거셨네. 그러면 여기를 갈게요. 입공하는 수 있기 때문에 네, 요렇게 마기를 막아주고 비장군수 차가 입공하면서 들어가는 수가 있죠. 그러면서 포 치고 들어가 버리면 되니까 연장을 한번 하고, 차가 포를 치면 공으로 못 끼죠. 포장을 부르면 마가 못 빠지니까 공이 돈다. 차장을 부르면 공이 내려갈 수밖에 없고 상장 외통이죠. 그죠? 이 상장 못 막을 것 같거든요. 쳐볼게요. 포장 부르면 공이 이쪽 못 가니까 여기밖에 못 가죠. 마는 못 빠지고 여기밖에 못 가죠. 차장군에 공 내려가면 상장 외통. 내려가지 밖에 못 합니다. 그죠? 그때 상장 여기 외통이래.
네, 잘 놓습니다. 차를 죽이는 수가 좋은 선택이네요. 이게 포를 갖다 꼽아버리면 이제 마가 못 뜨니까 이해가시죠? 여기서 포장을 불렀을 때 공이 1로 못 가니까 마가 못 빠지고 여기밖에 못 가니까 연장군 외통수가 나와요. 내려갈 수밖에 없고. 잘 뒀습니다. 찾길 확보. 마진출. 오랜만에 정의감 넣어볼까? 상이 나서 병 달라고 하면 합변에서 두고요. 상이 나가가지고 차가 못 나오게끔 하겠습니다. 아니, 웬만해서 잘 안 두는데 그냥 한번 더 보려고. 오늘 내려 수비라고 마달라고 하면 차가 올라가서 말을 지켜줄게요. 차가 여기 온다는 얘기죠. 사람 받고 죽어도 볼까요? 죽어도 되는데 이 마가 이렇게 뜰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둬볼까요? 변으로 가는 수. 이걸 아니면 열어서 둬도 되는데 이러면 뭐 이렇게 둬야 되네요. 지켜주고 가자. 주고 갈까 생각하다가 살리는 선택을 한번 해봤는데 주고 가는 게 좀 더 깔끔했던 것 같다. 주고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쪽 찾기를 확보하고 그렇게 좀 둬도 됐었던 것 같은데. 자, 찾기를 확보하고요. 양득은 주고 이제 수비가 됐기 때문에 충분히 둘 수 있거든요. 한에서. 일단 장고 모르고 공을 내린지 살아봤는지 물어보고 양득 달라, 내가 양득 달라 가보죠. 상으로 사치려고 하니까 여기 가지 말고 이렇게 더 볼게요. 사치는 그냥 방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왠지 사치는 거 싫다. 여기 양득 걸려있고, 근데 양득을 치면은 먹고 먹었을 때 상으로 이제 귀마를 때리니까 좀 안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두고 난 뒤에 지금도 이 양득을 못 치죠. 마가 이렇게 갈게요. 상이 지켜주고 있으니까 차가 먹지 못하고. 상 달라고 오는 수가 좀 있네요. 상 달라고 오는 수. 상대 상을 먼저 한번 달라고 해볼까? 아니면 공을 돌려가지고 달라고 하면 포를 넘겨서 지켜주고 갈까요? 그냥 깔끔하게 달라고 하면 포를 이렇게 넘겨가지고 포로 상을 지켜주고. 네, 일단은 딱 먼저 보내자. 막아 있으니까 상길 막을게요. 사 때리고 이런 것도 좀 있으니까 한번 방비해주고 가라고 합시다. 일단. 아, 여기를 간다고? 또 차를 잡죠.
공짜로 핵이득. 여기 방비하죠. 그냥 깔끔하게. 밀어서 먼저 한번 쫓아도 될 것 같다. 아니면 포를 넘겼다가 넘겨오는 것도 둘 수 있겠네요. 상대 포가 여기 넘는 수가 좀 있는데 그럼 저도 양차가 걸리거든요. 그런 것도 좀 생각해야 돼가지고 이 차가 지금 좀 저도 위험합니다. 이 차 지금 갈 길 없거든요. 고민을 조금 해봅시다. 이러면 이제 차길이 좀 뚫리니까 피할 수가 있겠네요. 포장 모르면서 뚫리고 있는데 지금 이제 넘기면 양차 걸리죠. 도망갑시다. TTT 하고 차가 걸렸으니까 요렇게 갈게요. 졸로 막아놨으면 이 차가 그냥 거진 죽는 부분이었는데 포장 부르겠다고 두니까 졸을 다시 이렇게 주신 것 같습니다. 이러면 좀 힘들죠. 이 차가 살아나와가지고 대포를 넘겼다가 넘겨오면 될 것 같고요. 막아 죽나요? 졸로 일단 막으면 되니까 뭐 죽진 않죠. 중앙으로 모아오고 요것도 일단 밀면 되니까 여기 노리고 있는데 밀어가지고 차가 좀 좁네. 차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밀었다가? 밀었다가 졸 당기면 면주르면 맞뜨고 하면 차 죽나요? 지금 상해에서 차 걸리고 막으렸거든요. 밀면은 당긴다. 오면은 막아뜨고 대충 먹어볼까요? 차 줘도 될 것 같은데 밀어볼게요. 그러면 아마 요렇게 당길 겁니다. 차가 좀 좁거든요. 차로 막는 거는 마가 요렇게 뜨겠죠. 그래가지고 그건 별로 같고. 포 노렸으니까 이렇게 명막하면서 마달라고 하고 마가 상노릴게요. 차를 잡는 게 나으셨던 것 같은데. 그러면은 중앙 왔다가 이거 치고 그냥 죽여버리려고 했었는데. 막으려고. 당기면 왔을 때 맞뜨면은 차 죽죠. 차 죽이려고 하는 건데. 그렇죠? 이게 맞죠? 이게 이 차를 잡으셔야죠. 차를. 막아 뜨든가 뭐 졸로 당기든가 둘 때 차를 죽이고 이거 치려고 하는 거거든. 지금 말을 치면은 그렇죠. 이렇게 두면은 포를 먹는 게 낫나? 아, 지금은 이거 공짜네. 먹으면 먹을 때 이 장군 외통이네요. 지금은 이게 마 공짜네, 공짜. 먹으면 차장이 통이네요, 통. 잘 놓습니다. 아까 전에 진짜 이걸 주셨어야 했는데 아까 전에 이게 밀었을 때 걸고 이렇게 오면은 뭐 조를 당기든가 이게 맞죠, 그죠? 뭐 이렇게 두면은 그냥 뭐 말을 달라고 하면서 뭐 이런 식으로 두려고 했거든요. 이 뭐 교환해주고 이렇게 둬도 되니까. 아니, 이걸 먹으면 여기를 먹는구나. 여기를 먼저 먹고 난 뒤에 어차피 상은 못 빠지니까 장군 외통이죠. 포를 넘기든가 하면 그때 뭐 상을 먹든가 뭐 이렇게 두더라도 될 것 같아가지고 차를 죽이려고 두려고 했던 거거든요. 마가 나왔으면 그냥 이거 먹어버리고 먹고 먹고 이 정도 두려고 했던 거고. 이러면 뭐 수비가 깔끔하게 되니까 기마투 제껴 걸고 마진출 면포해보고 졸려라 가지고 만화 상이 나갈 수 있게끔 두고요. 상이 나가서 병 달라고 한번 해보고 올리는 선택을 하면은 차가 이렇게 들어서 가지고 이제 5선 나가서 공격하는 수가 가장 좋습니다. 이거는 차 나갈게요. 여기 가면 죽으니까 일단 물어보죠. 이거 올린 거는 좀 별로 안 좋은 수 같은데요. 본인만의 포진이신가? 상이 나오면 똑같죠. 이게 상이 여기 뜨면서 성벽 막아버리고 양찹새가 니까. 아니면 이거 지금 밀어서 올려야 되거든요. 여기 가면 죽으니까. 요병을 띄우질 않거든요. 요병을 띄우질 않는데 이러면 이렇게 가면은 이 뭐 차가 걸리니까 이 죽었죠. 이거는 병은 못 살립니다. 차 걸려 응수를 해야 되고 들어서면 그냥 이게 먹어보거든요. 저 이렇게 가면은 죽었잖아요. 차상으로 뭐 여기를 공격을 하는 수. 상이 여기 들어가서 말을 노릴 수도 있고. 이거는 죽어있기 때문에 안 먹어도 되죠. 돌아가지 못합니다. 저거 집은. 집에 가지를 못합니다. 명막해가지고. 치려면 여기를 쳐야 되거든요. 포를 달라고 볼게요. 주고 응수를 한번 보는 겁니다. 어떻게 두시나? 포 먹겠다고. 상 먹으면 그냥 포 먹으면 되죠. 아이고. 포를 줘버리시네요. 이렇게 두면 이걸 먹죠. 두려면 요렇게 열었어야 되는 거죠. 좀 잘못된 선택 아닌가요? 요렇게 죽이면서 여기를 먹겠다. 이렇게 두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요렇게를 못 먹으니까 맞떨어지니까. 포를 죽이고 공격하시려고 하셨으면 요거를 요렇게 죽여가지고 차가 먹으면 차가 조를 때리고 요렇게 두는 게 맞는 수 같습니다. 여기 미는 수도 있는데 상으로 먹으면 되긴 하거든요. 그냥 일단은 기만 나갈게요. 졸 움직이면 마가 떨어지니까 한번 응수를 해주고 두자. 상이 아마 이렇게 나와가지고 은근히 이게 상길 큰 수는 없고요. 또 장구볼로 봅시다. 공을 내리면 이제 여기 들어가면서 상벌 눌러버리고 두니까 살을 일단 받으셔야 하고, 여기 좀 해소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당기면 먹고 막아 먹으면 여기 먹으면서 여기 양빵 걸리네요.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당겨가지고 여기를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한번 참죠. 공을 이쪽으로 돌려서 안국을 갖출게요. 이렇게 돌려가지고 사받고 양포분하러 갑시다. 점수도 많이 이기고 있기 때문에 공격할 때가 안 보이면은 그때 이제 수비 타이밍인 거죠. 요렇게 공을 돌리고 차를 받고 포를 넘기고 포를 넘기고 요렇게 이 차를 써야 됩니다. 그렇죠? 저 차를 쓰셔야 합니다.
요렇게 뭐 양찹 세우는 수는 포를 넘겨버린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오시면 안 됩니다. 포를 이렇게 넘기는 수가 있어서 차가 조를 치면은 포가 차를 쳐버리거든요. 여기는 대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양찹 세우면서 먹으면서 이 차를 노리는 수가 안 됩니다. 대가 되기 때문에 오면은 포를 넘기고 차가 조를 치면은 여기는 대가 되기 때문에 마가 있어서 이 포가 뒤에 차 쳐버리거든요. 그럼 차가 차를 먹으면 마가 먹기 때문에 안 되죠. 망하는 수죠. 그죠? 이제 마가 좀 나오려고 준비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포를 이렇게 넘기면 그때 줄차로 올 수가 있거든요. 포를 이렇게 넘겨봅시다. 그래도 마가 뜨면은 합조를 해서 둘게요. 포를 안 넘기면 합조를 못 하죠. 양등 맞게 되는 형태가 되니까. 여기로 오면은 그냥 이렇게 두면 되니까. 교환 붙이면서. 아니면 여기로 왔을 때 그냥 여기를 주고 포를 이렇게 넘겨서 여기 병을 달라고 해도 되는데, 여기 죽고 나면 여기가 좀 너무 위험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환을 붙이는 게 좀 나을 것 같고요. 줄차로 오면 이렇게 교환을 붙여가지고 두는 게 좀 낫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게 뭐 교환을 붙여보죠. 먹으면 되니까. 상으로 먹어도 되고. 끼우는 수는 차가 있어가지고 당장 안 죽으니까. 근데 그러실 수도 있겠죠. 일단 먼저 먹고요. 마가 뜨면은 차가 걸리기 때문에 어차피 벗어나야 되거든요. 마가 뜨면은 밀어버리나? 먹으면 포를 먹겠다. 그런 것도 수도 있네요. 마가 뜨면은 밀고 차가 먹으면은 포를 취하고 뭐 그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러면 포를 넘겨가 차를 걸어도 되거든요. 딴 데 가라고 해도 되니까. 아니면은 뭐 요런 것도 한번 둘 수 있거든요. 밀면은 뭐 요렇게 먹으면 되죠. 미는 게 좀 싫기 때문에 요렇게 두고 이제 마가 뜹시다. 상대 차를 걸면서. 그럼 밀면은 차가 먹으면 되니까. 포를 빨리 넘기고 싶죠. 마가 이렇게 갔다가 차가 그러니까 이탈하면 그때 요렇게 넘기면 되니까. 포장은 부르면 안 됩니다. 포장은 그냥 먹어보거든요. 대차가 되기 때문에 포장은 부르면 안 됩니다. 포장 부르려고 한 건 아닙니다. 차를 걸고요. 밀면 그냥 먹는다고 했습니다. 차가 벗어나라는 얘기거든요. 그때 이제 이 포를 넘겨서 병을 한번 달라고 하고, 그죠? 이것도 일단 장군 한번 때려놓고 봅시다. 일단 장군 한번 부르고 싶죠. 기분 좋게. 아, 대차? 포장을 한번 또 부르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공이 올라가 버리면 아무것도 없나요? 포장 불렀을 때. 먹읍시다. 이제 먹고 보죠. 먹고 먹으면 그때 막아 떠가지고 포 달라, 병 달라 그러니까 이렇게 둡시다. 아, 포를 넘기셨고, 이제는 마가병을 치고 마로 먹으면 포를 먹겠다. 또 한번 노려보고요. 여기 이제 오른수가 둘 수가 있죠. 이 포장군이라서 상이 못 뜨거든요. 이병 달라고 합시다. 이병 하나 잡자. 당기면 마있으니까 먹으면 되거든요. 포장군에서 상이 못 뜹니다. 내리면 그냥 상으로 치면 되고. 굉장히 좀 불편했던 병이니까 해소를 합시다. 상으로 치고요.
그렇죠. 이 산길이거든요. 뭐 이런 거 은근히 한번 노리셨던 것 같다. 포로 달라고 할게요. 이렇게 하고요. 여기 가도 됩니다. 여기 때리고 두겠다고 둬도 되는데 일단 여기 가겠습니다. 큰 괴물인 포를 달라고 하고 다 때려볼게요. 때리고 먹으면 마로 먹고 뭐 이렇게 두면 되겠죠. 이 또 장군 한번 불러놓고 응수를 보고, 그죠? 때릴게요. 먹으면 마로 치고, 마로 먹으면 포로 먹고, 그리고 먹었을 때 마가 먹으면서 포가 상을 먼저 때려도 됩니다. 장군이니까. 이거 장군이죠, 장군. 이거 이렇게 둬볼까요? 돌진이죠, 돌진. 마 때문에 여기 사부동이니까 잘 넣습니다. 일단 이게 여기 이제 돌진수 노리니까 이거 응수하셔야 되는데 공이 있게 들어오시든가 뭔가 뚜서야 되거든요. 대응을 안 하시니까. 이게 한번 방비를 하면 됩니다. 뭐 큰 수는 있는 건 아닌데 그때 뭐 이걸 살리면은 어차피 뭐 포로 달라고 하면 포를 넘겼을 때 뭐 여기가 죽긴 하는데 일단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공만 뭐 돌려주면은 됐었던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